이 지긋지긋한 마스크. 난 오늘도 마스크를 쓴다. 이렇게 내 새내기 생활이 끝나는 건가? 이렇게 새내기 생활이 끝날 수 없어. 오늘은 꼭 밖에 나가고 말겠어요. 일단 학교를 한 바퀴 둘러보고 그 다음에 뭘 해야 할지 결정해야겠어요. 역시 사람은 한 명도 없군. 여긴 농생대. 여긴 도서관. 정말 크군. 여긴 자연대. 여기는 공대. 상대. 사회대. 인문대. 그리고 저 으리으리한 건 뭐지? 인문사회관. 멋지다. 뉴실크로드 센터. 학교가 너무 넓어 힘들어서 더는 못 가겠다. 배고파.
어이 새내기, 진수당으로 밥 먹으러 가지 않을래?
우연히 선배님을 만났다.
한 끼당 오천 원밖에 안 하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먹어. 앞에 식권을 넣고 체온을 재고 들어가면 돼. 명부 작성하는 것도 잊지 말라구.
진수당에서는 먹을 만큼만 퍼도 돼서 좋은 것 같아요. 먹기 싫은 걸 먹지 않아도 되고요. 먹기 싫은 건 패스. 여기엔 후식도 있어요. 오늘은 레모네이드인가 봐요. 레몬 생강차였어요. 잘 먹겠습니다, 선배님.
더 먹고 싶은 건 언제든지 먹으렴.
다 먹고 이젠 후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. 바로 앞에 있는 아로미 마실이라는 카페에 왔어요. 체리콕과 오미자차를 주문했어요. 맛있는 디저트까지 먹고 이제 기숙사로 돌아가 봐야겠어요. 아, 어디 하늘에서 돈이라도 뚝 떨어졌으면 좋겠다.
어이 새내기, 혹시 큰사람 프로젝트라고 들어봤니?
이게 뭔데 그러지? 무슨 장학금 같은데? 학년별로 커리어를 관리. 무슨 포트폴리오 같네. 어, 이게 뭐야? 현금 지급 장학금? 사 학년까지 현금으로 사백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네. 선배님, 저 당장 벨트 따러 가야겠어요.